오빠 근데 제가 CD인데 괜찮아요?
서기님 슈퍼채팅 1,100원 감사합니다.
네?
아니 제발 니망 혹시 강아지 시츄 티컵 애기 강아지 좋아하나요? 이거 뭔데? 강아지 왜요? <laughs> 강아지는 왜 보내는 거야? 오빠 강아지 이름 뭐예요? 귀엽다. 저거네. 오빠 안녕하세요. 타라고? 오빠 강아지 보여줘.
여기 있잖아.
아, 물 좀 빌고 봐. 진짜 강아지. 와, 귀여워. 타라고? 잠깐만. 너 오빠 36살 맞아? 오빠 36살 아니잖아. 아, 뭐 이거 속인 거지. 이거 좀 아니지 오빠. 이건 아니지.
맥주 타주세요.
아, 저 깜짝 놀랐어요. 그 영화 알아요? 살아있는 슈츠 드래곤?
네?
살아있는 슈츠 드래곤?
아니.
와, 강아지다. 아, 안녕.
<laughs> 땡나네.
와, 너로는 드립 안 칠게. 날아갈 수 있으니까.
누구야?
<laughs> 아, 무시해요.
네?
무시해요.
누군데?
<laughs>
나오고 나서 바로 왔는데?
무시해 그냥.
네.
너로는 드립 안 칠게요. 날아가니까. <laughs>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응.
손.
아, 오빠는 이렇게 라포를 쌓는구나. 이렇게 이용해가지고.
네.
얘 이름이 뭐예요?
주주.
주주? 어, 주주야. 주주가 내 주주를 밟고 있어요.
<laughs> 나하고 동시에 왔네?
<laughs> 어, 응, 귀여워.
응? <laughs>
<laughs> 암컷이네요? 그쵸?
남자.
어, 진짜?
고추 달렸어.
어, 저 몰라요. 개를 싫어해서 사실.
고향은 어디야?
1,500원 감사합니다.
어, 저 고향은 충청도.
이소야 사랑해.
어디?
충청도요.
충청도 어디?
어, 어디요? 천안.
천안?
음,
천안에서 쭉 가면은 비빔밥인데.
어, 잘 몰라.
비빔밥 유명한데. 비빔밥 유명한 데가 어디가?
김밥 유명한 데가 김밥천국이지?
전주.
아, 아, 오빠 전주야?
전주 하면 비빔밥 있잖아.
아, 그것도 드립치면 안 돼. 음, 나락가.
아담하네.
지금 두 가지 드립치면 안 돼. 예민한 거야. 개로도 하면 안 되고, 지역으로도 하면 안 돼요. 응.
또 다른 놈이네.
아, 무시해, 그냥. 내가 인기장이야.
수원에서 40분만 와.
어, 진짜? 어, 오래 걸렸다. 어떡해.
총어가 신호 위반하고.
아, 진짜? 나 때문에 벌금 받는 거 아니야?
어?
응,
보고 백차 없으면 신호위반 하는 거지.
응, 응, 응.
고속도로 타고.
강학도 알아요?
응?
강학도?
강.
강학도. 걔가 강아지 파양했대요.
모르겠는데.
응.
모르겠는데, 강.
너는 알아?
응.
넌 혹시 아니? 강학도 걔?
야는 완전히 아빠 독인데.
어,
맨 처음에는 낚시인 줄 알고.
응. 에이, 낚시 아니지.
응.
개가 있어서 널 못하겠어요, 주주.
응, 이렇게. 응, 응,
<laughs> 목 말랐겠다.
응.
오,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은.
딱 보니까 표정이.
응.
나 이렇게 멀리 온 건 처음이야.
아, 진짜?
나는 원래 드라이브 방만 들어.
어, 자고 가도 돼.
응? 진짜?
오빠 근데 제가 CD인데 괜찮아요?
서그님 슈퍼채팅 300원 감사.
<laughs> 안 돼.
에? 왜요? 오빠 한번 역사비 받아볼래요? 내가 넣어보면 안 돼, 오빠한테?
안 돼.
아, 왜?
난 별로.
오빠, 오빠, 오빠 앉아봐요. 오빠, 오빠 어디가? 주주도 남자, 나도 남자. 하지만 마음은 여자. 오빠 누워봐. 역사 말해, 역사?
아니, 아니.
왜, 오빠?
역사 보기 싫어.
에, 오빠 한번 해봐. 불 끄면 똑같아요.
아니야.
아, 불 끄면 똑같다. 누워. 아, 누워, 오빠. 주주도 주인님 역사 파는 거 보고 싶대요. 주주 보고 싶어요?
네, 보고 싶어요.
주주도 보고 싶대요.
미안. 역사분.
오빠 가지마.
다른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 할게.
아유, 이기적이다, 오빠. 그러는 거 아니야. 차별이다, 이거.
미안.
야, 선 지켰다. 주주로 드립 안 쳤다.